안녕, 팡구예요. 갑자기 그냥 지르게 됐다기보단, 아니야, 그냥 지르게 됐어. 그냥 흑우 센스가 발동했어요 지금. 그냥 갑자기 돈이 쓰고 싶어졌어요. 근데 딱 떠오르는 게 지금 골드코인이 이틀 뒤면 판매 종료합니다. 2월 16일. 그래가지고 100개만 더 질러 볼게요. 미친 새끼. 이러면 또 적립코인이 100개가 생기기 때문에 총 200개 돼서 할 수 있는데, 지금 이거 하려면 템창이 많아야 돼가지고 옆에 있는 템창 많이 남는 캐릭터로 왔습니다. 근데 아마 많이 안 뜰 거예요. 왜냐, 캡슐 머신이 이제 이렇게 개수가 정해져 있고 1000개 중에서 무지개 등급 상품이 10개 뽑으면 초기화가 되는데, 이 10개가 보통 막 몰려있지 않고 따로따로 나뉘어져서 나오기 때문에 거의, 그래서 캡슐 수가 적을수록 이걸 뽑을 확률이 높아지겠죠? 1000개에서 10개 뽑는 거랑 100개에서 10개 뽑는 거 확률이 다르니까. 그래가지고 평소보다 요 무지개 등급은 덜 뜰 겁니다. 근데 뭐 그거 감안하고 그냥 뽑는 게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아무튼 또 개같은 창고에서 템 뽑기를 해볼까? 이번엔 그래도 수월할 거야. 이번엔 템창이 많이 남는 캐릭터로 왔으니까. 어차피 골드코인으로 뽑으면 요 샵 창고로 오기 때문에 어느 캐릭에서 뽑든 다른 계정에서 뽑는 것만 아니면 요 계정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적립코인도 우클릭으로 써야 적립코인이 적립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창고로 옮기면, 잠만, 아 씨발, 아, 적립코인 창고에 안 넣어지네. 안돼! 내 적립코인 36개! 36개면 18만원인데 18 하필 딱 18만원이냐? 잠만, 놀이공원 가봐. 이거 적립코인으로 뽑는 템 창고로 옮길 수 있나? 제발 제발 창고로 옮겨지길. 아, 창고 불가야. 좆됐다. 적립코인 개같이 날려버렸네요. 야, 왜 창고가 안 되는 걸까? 복사버그 때문인가? 아, 적립코인 뭐 안 읽은 제 잘못이죠 뭐. 어휴, 개같은 게임. 아, 이러면 나중에 18만원 더 질러야 되잖아. 200개짜리 뽑으려면. 에이씨, 뭐 어차피 지를 거긴 한데. 아, 그리고 36개 너무 아까운데. 여러분, 유일하게 창고 되는 것들이 몇 개 있거든요. 피치몬. 아유 씨발, 남아 도는데. 팬먹이. 아유, 염병하네. 둠칫둠칫 니러볼, 둠칫둠칫 이퀄라이저. 이 개쓰레기 아무 효과도 없는 걸 적립코인 80개로 산다? 그건 개등신이죠. 아, 몰라. 아유, 개같은 적립코인도 받으면 지금 있는 적립코인이랑 겹쳐지면 안 돼? 왜 하나씩 들어오는 거야? 기분 나쁘게. 그리고 그냥 적립코인은 계정 공유 되면 안 되나? 언젠간 그럴 날이 올지도 모르니 남겨두면 좋겠죠 뭐. 아, 왜 그랬냐. 이거 혹시 뭐 옮기는 방법 있으면, 따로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개같네. 심지어 골드코인 하나 꺼내버렸다 야. 그렇지, 적립코인 다 뽑았고. 자, 골드코인 다 뽑아줍니다. 아, 그렇지, 다 꺼냈지. 99개 다 꺼냈고요. 몇 번까지 찼니? 야, 4번도 꽉 안 찼어? 일단 지금 머신을 한번 보자. 아이고, 맵에 좀 나오면 안 되나? 머신들? 자, 일단 바이러스 봅시다. 756개 지금 알포액이랑 두푸투모 X가 나갔네요. 바이러스 뽑을만하고, 아까 데이터는 941개 남았었어. 그럼 데이터는 일단 아니란 뜻이고, 그 다음에 백신 백신은, 아, 백신도 초기화된 지 얼마 안 됐네. 이러면 바이러스 뽑아야죠, 무조건. 저기 확률이 제일 높으니까. 두프트모 X가 나왔긴 했는데 뭐 어쩌겠어. 자, 뽑아봅시다. 여기서 무지개색 달걀이 나와야 돼요. 아, 금색 좋아. 포스 세트 카드 좋은 거 세트 3개 들어있는 거고요. 이게 똥색이면 쓰레기, 은색이면 보통, 금색이면 좋은 게 많이 들어있고요. 무지개면은 요 카드 중 하나가 나옵니다. 개같은 동물원 초록상자. 여기서 제일 비싼 게 제가 알기로 두프트몬 X 아니면 제스몬 X가 제일 비싼 걸로 알아요. 뭐 그 다음에 뭐 매기액, 미네르바몬 액, 뭐 슬레이프몬 액 이런 게 딱 100억 되고, 이거 뭐야? 아, 테이머 변경권 오니? 아, 이런 게 있었어? 개이득이구만. 자, 뽑아주고. 아, 금색 좋아요, 좋아요. 아, 깊은 원망의 손. 개같은 볼토바우트 한번 만드는 거죠. 외치기 꺼버리고. 제발 무지개, 제발 무지개. 아, 무지개 많이 떠줘야 돼. 50만원이면 무지개 5개는 먹어야 이득을 볼 거예요. 한 4단. 오, 뭐야! 로제몬 X. 아, 뜨긴 떴는데 로제몬 X가 떴냐 하필? 이건 좀 쌉니다. 많이. 100억도 안 해요. 아, 로제몬 X 떴고 일단. 아, 뿅 똥색. 야, 근데 금방 떴다잉. 이러면 기대가 되는데? 아, 금색 좋아요. 어그부츠 둘 다 30일짜리겠죠? 아, 이 게임은 기간제가 많은 게 살짝 기분이 안 좋지만 뭐 어쩌겠어요. 돈을 벌어야지. 가뜩이나 사람도 없는 게임. 돌려주자, 돌려주자. 아유, 무지개 좀 나와라. 안 나올 거면 은색이라도 나오든가. 똥색이 뭐냐, 개같은 게임. 남은 무지개 수 6개, 바이러스에서 6개 뽑으면 초기화가 되는 건데 제가 7개였는데 하나를 뽑았죠? 아구몬 S 교체 아이템 세이버즈 쓰레기고요. 아유, 무지개인 줄? 아우, 경험치 부스터 31. 일반 경보면은 개 좋은데 쓸데없는 테이머 경험치 부스터라 쓰레기예요. 테이머 레벨은 301만 찍으면 그 다음부터 의미가, 어호! 특수 포획그물! 이게 30억 정도 합니다. 현금 약 25,000원에서 3만원. 아우, 특팩이 나와버렸다잉. 특수 포획그물을 일반 포획그물과 다르게 그 캐릭터 생성할 때만 만들 수 있는 파트너 디지몬 있죠? 그 자식들을 포획할 수 있습니다. 아, 로얄 나이츠 포스 2개. 그거는 특수 포획그물로만 포획할 수 있기 때문에 비싸고요. 그 걔네로 만들 수 있는 상위 티어 디지몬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비싼 거겠죠? 그걸로 막 스카몬 되고 레오몬 되고 이딴 거였으면 굳이지. 포획몬 교체 아이템, 이걸로 제가 갖고 있는 포획몬을 정해져 있는 디지몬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똥색 쓰레기. 아, 한 번도 안 나오냐? 안 나오냐? 딸그락 딸그락. 아우, 무지개인 줄. 레파몬 1카. 이거 이제 로얄 나이츠 슬레이프몬 성장기죠? 아니, 성숙기죠? 성숙기 진화하는 카드. 아우, 금색 좋아. 블랙 디지트론. 요, 이것도 10몇억 하는데 저건 오메가몬을 오메가몬 즈왈트로 만드는 아이템입니다. 검정색 오메가몬이죠. 아은색. 닌자 코스튬 30일짜리인데 이동속도 그냥 빨라지는 거예요. 다음!
무지개 주세요. 아이, 너무 욕심부렸다. GM의 황금빛 상자. 뭐 별 좋은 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뽑아봤는데 무지개 지금 뜰 때 됐는데? 뜰 때 됐는데? 똥색만 주지 말고. 동글몬 초록상자 쓰레기. 제발 제스몬 X. 제가 여기서 원하는 거 제스몬 그리고 슬레이프몬 이 두 개가 제일 비싸거든요. 그 다음은 이제 바이러스 종국체, 매기액, 미네르바액, 그리고 듀크몬액 이 정도인데, 아, 떠줘라 떠줘라 떠줘라. 아우, 금색도 좋아요. 나쁘지 않아. 아, 아발론즈 게이트 두 개. 이건 쓰레기인데. 금색도 진짜 천차만별이야. 비싼 건 몇십억 하는데 싼 거는 1억도 안 해요. 그것이 골드코인이니까. 야, 금색 깊은 원망의 손. 이런 게 1억도 안 해. 개 같은 거. 같은 금색인데 무슨 가격 차이가 뭐 30배 이상 나? 아우, 당근 주스 합성기 4개. 당근 주스가 이제 공격력 5% 올려주는 버프 아이템인데 그걸 합성하면은 더 큰 당근 주스나 그냥 큰 당근 주스가 됩니다. 아, 또 깊은 원망의 손이야? 개 같은 거. 더 큰이나 큰은 공격력을 더 많이 올려주겠죠, 5%보다. 대신 개수가 줄어들고. 동글몬 파란 상자 쓰레기. 아, 그래도 금색 많이 나와주네. 거기서 깊은 원망의 손이 나오는 게 문제지만. 포획몬 교체 아이템 3 아까 나왔죠. 쓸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나중에야 쓸 수도 있겠지만. 또 은색. 아, 창고 확장인데 나 창고 다 확장했을 텐데. 창고 더 확장할 수 있나? 창고에도 페이지동 있나요? 모르겠다. 똥색 쓰레기. 아야, 무지개 안 주냐? 무지개 하나만 더 줘. 하나만 제발. 아우, 깜짝이야. 테이머 이름 변경 신청서. 이름 변경권도 아니고 변경 신청서예요. 변경을 또 신청을 해야 운영자가 허락해주고 그런 건가? 옛날 게임이라. 아우, 아바타 세트 별로예요. 아, 좋은 거 나오자. 아, 똥색. 똥색은 진짜 핵폐기물급 쓰레기. 저 단계 무슨 현금 5,000원이야. 말도 안 돼. 아, 이런 건 좋죠. 호랑이 기운 만땅 폰트. 이게 데미지 폰트인데 이게 3억인가 5억인가 할 거예요. 나쁘지 않아. 뭐 그래도 이득은 아니지만. 은색 팥빙수 합성기. 아까 당근 주스랑 비슷한 거죠. 팥빙수는 이제 전투 등급이라고 잘 안 빗나가게 해주는 옵션입니다. 포획몬 교체 아이템 3 세 번째. 친새끼 3번 나온다 해서 3이야? 더 나오면 없애버릴 거야. 아우, 또 은색. 디지메모리 4성수 쓰면 4성수 중 한 명이랑 싸우는데 4명인가? 4명이랑 다 싸우나? 아무튼 싸우면 4성수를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을 줍니다. 별로예요. 아우, 쓰레기. 지금 몇 개 남았니? 야, 벌써 2번 가방 이만큼 남았어? 여태까지 건진 거 무지개색 한 개인데 하필 로제몬이라 100억도 안 하고요. 아직까진 개 쌉쌉쌉쌉쌉 쏘네. 똥색 쓰레기. 아, 제발 내 피 같은 50만원. 그래도 로제몬만 아우, 또 원망해서 로제몬만 나오는 건 좀 아니잖아. 예? 예? 무지개 두 개만 더 줍시다. 예? 욕심 한번 부리고. 아, 밀레니엄몬 진화 세트 상자. 이게 3억인가 4억 할 거예요. 제발 제발 좀만 좋은 거, 좀만 좋은 거. 아우, 은색. 날렵한 다리. 이것도 이속 코스튬입니다. 30일짜리. 그 외 기능은 없어. 야, 이게 은색이 은근 희망고문이라니까. 팔코몬 교체 아이템. 파트너몬을 팔코몬으로 바꾸는 거죠. 세이버즈에 나오는 팔코몬. 어우, 금색 나이스. 아, 포스 세트. 나는 원망의 손이 더 나은 것 같다, 포스 세트보다. 오, 뭐야, 금속 연속 2개.
아! 구데기고요. 아, 저게 황금빛 상자가 제일 꿀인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아유, 똥색. 똥색에서도 황금빛 상자 나오거든요. 근데 똥색에선 3개 나오고 은색에선 4개 나오고 금색에선 5개 나와. 그건 에바잖아. 아우, 제가 뭐 파래 눈 상자. 상자에서 상자 나왔죠. 저 파래 눈 상자에서 또 비싼 게 나올 수도 있어요. 확률이 뒤지게 낮지만. 저거 이제 오그도몬 나오는 아이템 나오는 상자입니다. 2022 어서와 호랑이. 이건 뭐냐? 처음 뽑는데? 칭호냐? 이거 코스튬이네요. 뭐야. 암튼 이펙트. 경험치 50% 증가 옵션이 기간제로 있죠. 3월 2일까지 한 달도 안 되네. 예엠병. 자, 계속 뽑아줍시다. 똥색. 에잉? 또 뽑아, 또 뽑아. 제발 무지개 뜰 때 됐다. 안 그래? 아우, 금색. 더블 어택. 이건 이제 특성 추가하는 건데 더블 어택은 1억 하나? 5천만 원인가? 싸요. 암튼. 은색. 팥빙수 합성기. 무지개 주자. 줄 때 됐다 솔직히. 내가 몇 개를 뽑은 거야 지금 혼자. 가자 가자. 금색! 똥색. 데이터 변환 칩. 이거 이제 제가 만나는 디지몬들을 다 데이터 속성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에잉! 아유. 에바이오라 31. 지금 몇 개 남았니? 2번. 아, 2번 가방 2개 남았어. 그럼 50개 넘게 깠거든요 지금? 근데 로제몬 X 하나 나왔네? 개망했네. 고급 칭호 상자. 어? 아, 칭호 상자. 쓰레기. 저거에서 좋은 게 나올 수도 있는데 비싸봤자 뭐 10억도 안 할걸요? 루체몬 교체 아이템 필요 없죠. 아, 좋은 거 안 나오냐. 야, 이렇게까지 운이 안 좋을 줄은 몰랐다잉. 동글몬의 초록상자. 야, 그래도 로제몬 하나로 끝나진 않겠지 설마? 설마 로제몬 하나로 끝나겠어? 어? 나 그러면 이제 안 질러. 나 로제몬 하나로 끝난다? 이제 골드코인 안 해. 어호, 빛나는 기적의 캡슐. 이게 매그너몬을 만들 수도 있고 그냥 캡슐로 깰 수도 있는데 종결 캡슐 중 하나입니다. 그래봤자 10몇 억밖에 안 해요. 왜냐면 하나밖에 못 끼기 때문에. 그리고 똥색 쓰레기 오라 세트. 아, 제발 무지개 하나 나오자. 응? 버프 아이템 상자 5개. 야, 저기 원망의 손보다 비싸겠는데? 똥색인데 제일 비싼 게 내가 보기엔 버프 아이템 상자 같다? 5개나 나오니까. 저기 하나당 3천만원 4천만원 할 거예요. 근데 5개가 나왔으니 더 비싸지. 아, 은색. 특성 캡슐 세트. 제발. 남은 골드코인 35개 남았네? 65개 깠는데 하나 나왔다고? 에바잖아! 제발 제발 하나만 나오자. 어? 하필 나온 게 로제몬이라 지금 기분 안 좋단 말이야. 나온 게 제스몬이었으면 나도 안 나와도 그러려니 해. 근데 로제몬이잖아. 로제몬 3개 뽑아야 제스몬 하나 될까 말까인데요? 로제몬 그 개같은 쓰레기 장비 누가 쓰냐고. 아, 금색 좋아요. 아, 근데 원망의 손 줘? 너 너무한 거 아니니? 바이러스 캡슐 이봐. 아, 줄 거면 좀 비싼 걸 주든가. 어? 괜히 심술 부리면서 싼 거 퇴 뱉어가지고 그 로제몬 X를 내가 먹어야겠어? 내가 지금 얼마를 질렀는데 말이야. 디지몬 RPG 캡슐 머신한테 뭐라 할 게 아니지. 요요요 뽀글머리 아저씨, 닥터 디알씨 무지개 주세요. 아유, 금색 감사합니다. 아이, 블랙 디지트론. 이걸로 내가 좋아할 줄 알았어? 무지개색 주세요, 무지개색. 아우, 미안합니다. 똥색을 주셨네. 자, 닥터 디알님. 자, 월급 들어갑니다. 슉. <laughs> 고급 친구 상자. 자, 5,000원 뾰로롱. 현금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윤팡구님. 아, 선물로 포스 세트 리액션으로. 마음에 들진 않지만 다음엔 좋은 리액션 해주세요. 띠링.
아, 깜짝이야. 무지개인 줄 알았잖아. 캡슐에서 캡슐 3개 나오네. 에그몽이야? 자, 무지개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만. 비싼 걸로다가 하나만. 예? 똥색. 그렇지. 똥색으로 이제 무릎을 굽히는 거지. 번개맨. 번개맨이 아닌데? 걔 이름 뭐였냐? 아, 금색 좋아. 날아가고 있어, 날아가고 있어. 이제 금색 뜨자. 아니, 뭐 무지개 뜨자. 번개맨이 아니라 볼트맨이죠. 비슷했어. 아우, 깜짝이야. 아, 추진력 얻은 줄. 호빵 합성기. 아까 팥빙수 당근 주스랑 비슷한 거겠죠? 제발 제발 제발. 하, 언제 주냐? 저기요? 저 몇 개 안 남았거든요? 제발 저 무지개색 하나만 주실래요? 저 많이 뽑았걸랑요? 강화의 기쁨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뭐 달게 받겠습니다. 아주 기뻐요. 그러니까 저 무지개색 하나만 주실래요? 아유, 이 색도 좋지만 진화 리턴 4개 이거 나쁘지 않아. 동색 디지메모리 BR. 이거는 벨페몬 레이지 모드가 나오는데 별로예요. 자, 남은 골드코인 63 18개. 좆됐다. 무지개 안 나온다 이거. 금색 액자몬 진화 세트 상자 2억 정도 합니다. 이건 내가 쓸 거야. 동물몬 초록 상자 세상 쓰레기예요. 저 길바닥 아스팔트에 붙어있는 껌이더나. 아, 은색 호빵 합성기. 야, 저기요, 그 무지개색 하나만 흘려주시지 않겠습니까? 제가 제스몬 X, 듀크몬 X, 슬레이프몬 X, 바이러스 초궁극체 교환권 이게 갖고 싶걸랑요? 동글몬 초록상자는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같은 현금 5,000원인데 이렇게 차이가 날 수가. 아니, 똥색 왜 지랄이야 왜 나한테. 똥색 지금 몇 연속이야? 뭐 하는 거야? 아, 바로 금색 나와줍니다. 강화의 축복. 이것도 한 9억 8억 해요. 아바타 강화를 확정으로 8에서 9강 가게 해주는 아이템. 아우, 금색 퍼레이드. 밀레니엄몬 진화세트 상자. 솔직히 금색에서 특수포의 꿈을만 쫙 나와주면 이거 무지개색 안 뽑아도 상관없거든. 그것도 뒤지기 비싸니까. 근데 이런 똥색에서 개같은 이상한 메모리 칩 같은 게 나오니까 내가 지금 빡쳐요 안 빡쳐요? 현금 5,000원짜리인데 빡쳐요 안 빡쳐요? 와, 무지개 언제 주냐? 나 로제몬 X 개같은 장미 하나 받고 끝나냐? 장미의 꽃말은 예? 사랑, 아름다운 낭만적인 사랑인데 저한테 사랑스러운 디지몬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호빵합성기 4개. 예? 저에게 장미를 주셨다면 무지개도 하나쯤은 주셔도 되지 않을까요? 예? 지금 남은 골드코인 5개, 5개 안에 과연 무지개가 뜰지? 하나. 아우, 금색. 좋아요, 좋아요. 어서와, 호랑이. 아, 이거 옵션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떠버렸네요. 자, 네 번째. 아, 똥색이 나왔어요. 아쉽네요. 동글몬 파란 상자 2개. 자, 남은 골드코인 3개. 3개 안에 과연 무지개가 뜰까요? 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아, 아쉽게도 우리 바이러스 캡슐 머신이 똥을 싸버렸어요. 배가 아팠나봐요. 자, 하지만 이번엔 개원했으니 아주 무지개색을, 아우, 아직 덜 나왔나 보네요. 자, 우리 황금알을 낳는 거위야, 이번엔 무지개알을 낳아볼까? 자, 캡슐 머신을 돌립니다. 뾰로롱. 은색이 됐어요. 강화가 됐네. 팥빙수 합성기 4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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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니야! 신에겐 아직 골드코인 하나가 남았습니다. 가자 츠쿠요미! 잘못 뽑은 골드코인 간다! 제발! 아! 와우. 자, 대충 한번 계산해 봅시다. 야, 씨발 200억도 못 벌었는데? 옌병이다 진짜. 지금 로잭 얼마냐? 로잭 아니 씨발 40억밖에 안 한다고? 생각했던 거보다 더 처참하네. 아니 이런 개쓰레기 카드는 여기 왜 넣어놓으셨대? 어? 어? 왜 넣어놓으셨대? 하... 어디 대가리 한번 제대로 깨져볼까요? 제가 미친 짓을 그냥 하고 싶어졌어요. 오기가 생기네. 100개 더 사자.